안녕하세요. 유튜브를 꿈꾸는 회사원 라라남의 아빠 이동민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드디어 이게 왔습니다. 이건 무엇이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이패드 미니 6세대 바로 그것입니다. 저는 이제 예전에도 이제 아이패드 미니를 쓰고 있었지만 그래도 약간의 그 불편함은 없었지만 그래도 요번 기회에 우리 윤아님께서 그 많은 너그러움을 보여주십사 남편 사고 싶은 게 뭐야 라고 하시길래 제가 과감하게 그냥 쿠팡에 넣고 그냥 질러버렸습니다. 자, 이것만 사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펜도 사고 케이스도 샀습니다. 짭 이런 거 없습니다. 다 정품으로. 우리 윤아님 스케일이 이 정도입니다. 일단 이것도 그냥 그게 아니에요. 이제 cellular 모델. 이게 64기가 cellular 모델로 썼습니다. 저희가 왜 64기가로 샀느냐? 일단은 제가 그 아이클라우드 2테라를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윤아님, 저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있는 상태라서 굳이 용량이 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차피 cellular로 데이터 함께 쓰기를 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크기에 많은 데이터 용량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 미니 64기가 와이파이가 아닌 cellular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색깔. 요번에 그 아이패드 미니가 색깔이 4종류 나왔다고 하던데 그 중에서 제일 핫한 색깔이라고 하는, 물론 1년 전에 나오긴 했지만 퍼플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일단 한번 당겨 보실까요? 자, 이 영롱한.
집에 태블릿이 몇 개가 있죠?
집에 지금 이 태블릿으로 하면 이제 5개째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많은 태블릿이 필요한가요?
이게 그러니까 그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과연 너는 그 태블릿을 어디에다 쓰느냐? 다 각각의 용도가 있습니다. 일단은 저기 아이패드 프로 2세대는 옛날 구형 모델이에요. 10.5. 그 모델은 시험 공부를 할 때 씁니다. 그리고 이라원이 영상 볼 때 써요. 그리고 갤럭시 탭 S4는 그것도 이제 공부할 때 씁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는 제 회사에서 들고 다니는 걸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좀 신기하게 이렇게 눈빛으로 보지만. 그리고 얘도 회사에서 필기하는, 그러니까 회사의 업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아이템으로 구매한 겁니다. 자, 요게, 요 퍼플 색깔, 요게, 그 다음에 요번에 아이패드 미니는 여기에 지문 인식이 들어갔다 하더라고요. 근데 보통 얘 베끼면 이렇게 여기 사과가 들어와야 되는데 얘는 혹시 제가
켜야지.
이렇게 영롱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두 번째 아이템, 와, 요거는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도 일부러 깔맞춤하기 위해서 요렇게 보라색 계열을 샀고요. 얘가 여기 요렇게 자석으로 찰싹 붙고, 찰싹 요렇게. 이게 진짜 가볍기는 가볍습니다. 아이패드 미니가 가볍기는 가벼워요. 그리고 이제 이게 마지막 아이템으로, 이제 아이패드로 쓰면은 보통 이제 짭슬 펜슬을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우리 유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살 때 제대로 사라. 막 쓸데없는 거 여러 개 쓰레기 사지 마라. 그렇게 인도를 해주셔서 이렇게 펜슬도 물론 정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가품을 줬습니다.
가품이 아니고요.
네.
1세대.
이제 돼요?
네, 1세대 펜슬이 같습니다. 1세대 펜슬. 그 다음에 아이패드 미니. 그리고 얘는 여기 요렇게 착 요렇게 붙는.
오.
이 참 오늘 밤에 잠 일찍 못 잘 것 같아요. 내일 아침 출근해야 되는데. 자, 요렇게 해서 설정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일단은 예, 필름도 샀죠.
필름은 샀나요?
필름 붙이는 것까지 하면 여기 보시는 분들이 일단은 많이 지루해합니다. 예, 일단은 그 새 제품을 뜯는 언박싱 영상은 이 정도까지고요. 일단 이제 이걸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추후 조금씩 조금씩 한번 컨텐츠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걸 자랑하고 싶었어. 이 퍼플, 그 다음에 유나님의 이 너그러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오늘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많이 사줬잖아요. 그동안 사준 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카메라를 딱 돌리면 이제 솔직히 이런 댓글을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어이, 와이프가 진짜 맥북에 아이맥에 이것까지? 야, 진짜. 그런데다가 에어팟까지. 이거는 진짜로 그 와이프가 애플 제품을 좋아하지 않느냐 이렇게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와이프는 예, 컴맹, 예.
컴백입니다.
솔직히 잘 못 써요, 저도. 그래서 가르쳐 주면서 이제 쓰는 요런 단계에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너무 만족감이 좋은데요, 이거. 이거.
너무 좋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이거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라라 영상도 많으니까 종종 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